친구가 밤참으로 라면을 끓여주곤 했는데 내가 기억하는 건 그때 코를 박고 먹었던 기막힌 라면 맛이 아니다. 라면을 끓이면 냄비째 가져와서 상 가운데 올려두고 다투어 먹는 게 맛인데 친구는 그러지 않았다. 대접에 라면을 나눠 담고 종발에 김치를 담아 정갈하게 소반에 올려놓았다. 나는 그게 친구의 깔끔한 성격 때문이라고 생각했다. 그렇게 하면 설거짓거리가 느는데 귀찮지 않아? 편하게 먹으면 될 텐데. 친구가 씩 웃으며 답했다. 자기도 그러고 싶은데 엄마가 독립생활을 허락하면서 당부한 게 있다고. 혼자 지내더라도 대충 차려서 허기를 때우듯이 먹지 말거라. 밥 한 끼를 먹더라도 격식을 갖춰서 품위 있게 먹어. 그게 네 삶에 대한 예의다. 네가 네 자신을 모셔라. 생활은 의식의 표면이고 삶의 깊이를 반영한다.